안녕하세요. 이쁜화분의 이쁜이 찾아왔습니다. 네, 어제 다 편안하셨죠? 그리고 오늘도 또 둥근 해는 떴고요. 오늘은 날씨가 참 맑은 것 같아요. 제가 있는 곳은 어, 어제는 날씨가 정말 흐렸죠. 어제 봉봉이하고 같이 <clears throat> 이천에 다녀왔답니다. 아, 그래서 어, 화분이 너무너무 예쁜 꽃 화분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이제 꽃을 하나를 안고 왔어요. 오늘 이제 소개 이렇게 해드릴 거는 제가 꽃, 꽃바구니 이런 상품들이에요. 꽃이라서 봄에 아주 화사하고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오늘 제가 영상을 아침에 좀 일찍 찍어요. 왜냐면 음, 또 너무 감사하게 어, 저에게 구매해 주신 화분이 커서 또 가깝기도 하고 해서 제가 직접 다녀오려고 그래요. 갖다 드리려고요. 그래서 조금 일찍 찍는데 목 상태가 잘 풀리지를 않았어요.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첫 번째 상품입니다. 첫 번째 아이들. 아, 화사하죠? 아주 예쁘죠? 아주 꽃바구니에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요. 꽃바구니 이렇게 바구니예요. 이렇게 돼 있답니다. 요 아이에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심어 놓으면 너무너무 예쁘겠죠? 진짜 고급져요. 또 요 아이는 조금 목대 있는 아이 좀 깊이가 있어요. 이쁘죠? 이렇게. 아, 진짜 바구니가 아주 이렇게 보시면 정말 이렇게 섬세하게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또 손잡이도 이렇게 예쁘게 엣지 있게 해주셨네요. 아, 너무 예뻐요. 밑에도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. 네, 이렇게 뭐, 아이고, 아, 소리가 참 청아하죠? 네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진짜 예쁘네요. 그래서 이렇게 아, 보여드리는데 가격이 아, 조금 음, 조금 센 것 같아요. 그래도 아이가 워낙 예뻐서, 그쵸? 요렇게 양쪽에 이렇게 손잡이도 요렇게 되어 있답니다. 아, 너무너무 예쁘죠? 요렇게 양쪽에 다 손잡이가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. 꽃도 요렇게 야생화 작은 이거 구절초 같아요. 요렇게 조그만 아이들 요렇게 예쁘게 보라색, 이렇게 노란색 요렇게 해놨어요. 정말 예쁘죠? 제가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. 요 사이즈는 어, 내경 십일이에요. 십일 곱하기 십일. 네, 높이가 아, 높이가 십사 점, 십사 점 오예요. 아주 괜찮죠? 이런 거 목대 아이들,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 놓으셔도 이쁘고요. 여기에 또 요 아이는 십이, 십이 곱하기 네, 십이에요. 그리고 여기 높이는 네, 십이 센티미터. 예, 조금 작아요. 높이가 조금 이 아이와 이 아이가 좀 작아요. 근데 아, 이렇게만 바라봐도 너무너무 예쁘죠? 진짜 화사해요. 아주 봄이에요. 아주 바구니도 예쁘고. 보시면 제가 여기 이렇게 축전입니다. 축전 아이들 요렇게 여기 식재하시면 정말 예쁠 것 같죠? 여기 요렇게 돼 있답니다. 축전. 그렇죠? 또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지금 네오칠리라는 아이예요. 근데 그 아이도 여기다 딱 심어 놓으면은 아, 너무너무 이쁠 것 같아요. 환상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오만 원, 오만 원, 십만 원이에요. 근데 세트로 하셔도 되는데 좀 단가가 있으니까 음, 한 개씩 주문하셔도 가능해요. 보시고서 어, 첫 번째 아이 뭐 오른쪽 왼쪽 주세요. 제가 또 사진 보내드리지만 요렇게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두 개 하시면 십만 원, 개당은 오만 원이에요. 참 예쁘죠? 또 요렇게 하나에 두 개 하시면 두 개 가져가시고요. 하나 하시면 하나 가져가시는 겁니다. 요렇게 요것도 선물로 어, 드릴게요. 일 번 아이 십만 원이었어요. 음, 두, 두 번째 아이입니다. 두 번째 아이도 꽃바구니예요. 세트죠? 제가 요렇게 요렇게 묶어봤답니다. 또 이 아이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요렇게 보시면 이쁘죠? 요렇게 여기에 또 여기에 손잡이 꽃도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요. 꽃잎까지 섬세하게 요렇게 아주 층층이 요렇게 진짜 진짜 실감나게 해 놓으셨어요. 아주 이뻐요. 아주 뭐 진짜 이렇게 꽃바구니 소쿠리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도 깊이가 이렇답니다. 깊이 있어서 이 아이는 이제 목대 있는 아이라든가 다 좋죠. 이 아이도 또 이렇게 아유 예쁘죠. 이렇게 빨간 꽃들이 잔잔하게 이렇게 돼 있답니다. 이거 미선인가요? 미선 같기도 하고 이름이 제가 잘 안 보여요. 저도. <laughs> 이 아이는 이렇게 이쁘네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이쁘고요. 이렇게 보시면 어쩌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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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이, 정성이 가득하게 진짜 이쁜 아이. 네, 이렇게 되겠어요. 보시면 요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. 오만 원씩 개당, 개당 오만 원씩 드리고요. 요거 치수가 네, 십일, 십 점 오 나와요. 내경 십 점 오, 십 점 오 곱하기 십. 네, 십이고요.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십일 센티미터예요. 그리고 또 여기 우리 목대 있는 아이, 큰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네, 십일이네요. 내경 십일. 또 요 높이, 어, 십삼. 네, 십삼 점 오, 네, 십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참 이쁘지요? 이 아이도 개당 오만 원씩 또 똑같이 십만 원인데, 어, 낱개로 오만 원이니까 구매가 가능합니다. 아, 근데 너무 이렇게 세트로 제가 묶어 놓으니까 정말 예뻐요. 또 이 아이도 이렇게 또 두 개, 두 개 이렇게 선물로 드릴게요. 둘째 아이도 십만 원에 데려가 주세요.
음, 세 번째 아이예요. 세 번째 아이는 아, 이렇게 입구가 두 개가 다 이렇게 타원형이에요. 이쁘죠? 이렇게 이 아이들은 이제 목대 있는 아이들 식재하셔도 좋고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이쁘죠? 똑같이 아주 뭐 바구니가 아주 뭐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돼 있답니다. 그래서 이 꽃도 이렇게 핑크빛, 여기 노란 구절초 같이 야생화, 이렇게 야생화 같아요. 그죠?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돼 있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치수가 네, 어, 내경이 십이 점 오예요. 십이 점 오고, 아, 요 폭을 먼저 될까요? 요건 십일, 십일, 높이가 십삼 점 오입니다. 십삼 점 오. 아주, 어, 우리 심으실 때, 음, 목대아이, 뭐 저는 축전 다 괜찮겠죠? 이 아이들은 어떤 것을 식재를 하셔도 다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이 아이도 십이 점 오, 십이 점 오고요. 여기 보시면 네, 십일입니다. 높이는 똑같이, 어, 십삼 점 오가 나와요. 보시면 정말 예쁘죠? 이렇게 가깝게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네, 이렇게 보면 소리가, 소리가 너무 이쁘죠? 아주 너무 예쁘죠? 그냥 은구슬 뚜루루루 굴러가는 <laughs> 느낌이 들어요. 이 아이도 오만 원이에요. 개당 오만 원. 이렇게 세트를 하시면 십만 원이고 개당으로 구입하셔도 가능해요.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선물 드립니다. 네, 요 아이도 두 개, 요렇게 두 아이, 어, 선물 드릴게요. 그래서 두, 세 번째 아이도 십만 원에 내려가 주세요. <laughs> 너무 이쁘죠? 네 번째 아이입니다. 네, 얘 아이는 밑에 이렇게 담빛이라고 되어 있네요. 공방 이름인가 봐. 그쵸? 이렇게, 아, 좋아요. 깊이가 아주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. 이런 아이들은 뭐 진짜 아우, 이뻐요. 뭐 이쁘단 말밖에. <laughs> 얘는 이렇게 동그스름해요. 동그스름하면서 요 안에도 이렇게 돼 있답니다. 어, 가볍네요. 이렇게. 아, 너무 예뻐요. 그죠? 요것도 다리도 이렇게 산발이로 딱 돼 있고요. 요 아이도 이렇게, 아, 안정감 있어 보이죠? 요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, 아, 이뻐요. 네. 그래서 이 아이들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잔잔한 야생화가, 잔잔한 야생화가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. 요 안에도 예쁘게 식재를 하겠지만, 어, 바깥에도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요. 네, 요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네, 동그란 건데, 네, 십이 점 오. 동그란 거 십이 점 오 곱하기 얘도 십이 점 오 나오네요. 그리고 우리 아이 이렇게 목대 있는 거 이렇게 롱분이죠. 롱분, 롱분도 구 점 오, 구 점 오 곱하기 네, 십육 점 오예요. 구 점 오 곱하기 십육 점 오. 아, 요는 롱분도 아, 정말 이게 목대 있고 요런 아이들 심어 놓으면은 얼마나 예쁠까요? 정말. 아, 여기 아이는, 요 아이는 요렇게 화이트 그린이 요렇게 이렇게 풍성하게 해 놓으면은 참 이쁘고, 요 아이에도 이렇게 축전도 예쁘고, 저희 <laughs> 집에 이렇게 보시다면 참 지금 낮에니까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. 이쁘죠? 이 아이들은 어, 이 아이가 삼만 오천 원, 요거 아이가 삼만 원. 네, 요렇게 해서 육만 오천 원에 어, 품어가실 수 있어요. 그 아이에도 또 제가 하나 요렇게 선물 하나 드릴게요. 이러면 이쁘죠? 이렇게 세 개 식재하세요. 어, 그, 지금 어, 네 번째 아이는 육만 오천 원에 어, 데려가 주세요. 음, 다섯 번째 아이예요. 다섯 번째 아이. 아, 이쁘죠? 아주 예쁘죠? 뭐 꽃화분을 소개를 하니까 이쁘단 말밖에 뭐 할 말이 없어요. 보세요. 아주 이쁘죠? 이렇게 어, 세 송이에 이렇게 해바라기에 다복하게 씨앗이 이렇게 박혀 있답니다. 그리고 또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동그란 모습이죠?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아주 예쁘죠? 뭐 여기는 이거는 어, 색깔이 진짜 고급스러운 색상이에요. 이렇게 돼 있답니다. 요 이제 사이즈 보시면 네, 요 사이즈 네, 십삼 점 오, 내경 십삼 점 오, 네, 요거 십이에요. 또 십이, 우리 롱분은 구, 구 곱하기 십칠 나옵니다. 아주 예쁘죠? 요 아이에 요렇게 소복한 화이트 그린이 식재하시면 뽀얘서 정말 예쁘죠? 또 요 아이도 요렇게 축전 요렇게 심으시면 또 이쁘고요. 아, 그래서 요 아이를 다섯 번째 아이로 삼만 오천 원, 요 아이 이만 팔천 원이에요. 그래서 육만 삼천 원에 어, 뭐 데려갈 수 있고요. 자꾸 이렇게 그 아이도 하나 또 오늘도 또 선물 하나 드릴게요. 네, 다섯 번째 아이 육만 삼천 원 데려가 주세요. 음, 여섯 번째 아이입니다. 여섯 번째 아이. 아유, 요것도 잔잔하게 잔잔한 수국 아니면 구절초 야생화. 아, 이쁘죠? 얘는 아주 정열적이게 장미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아, 이쁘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요 사이즈죠. 이렇게 아주 요렇게 돼 있답니다. 밑에도 요렇게 돼 있고요. 아, 우리 롱분, 또 롱분이죠? 요렇게. 아, 롱분도 요렇게. 아유, 예뻐요. 아주 롱분이 아주 허리가 요렇게 쏙 들어갔어요. 아주 예지 있게 들어가서 예뻐요. 아주 날씬하게 엉덩이는 또 통통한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이렇게 돼 있죠? 네, 이 아이 참 예쁘고요. 아, 이 아이들 또 지수를 재볼게요. 네, 요거는 네, 십일.
네, 내경은 십 점 오 될 것 같아요. 요런 십 점 오, 네, 십이 점 오, 십 점 오, 십이 점 오예요. 그리고 요 아이도 네, 구 센티미터예요. 구 곱하기 네, 십칠 나오네요. 아, 롱분 사이즈가 아까 거랑 같으죠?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담비라고 되어 있네요. 여기는 이렇게 또 이름이 담비. 아, 이, 이름도 예쁘네요. 담비 공방. 아, 예뻐요. 아, 사이즈들 참 예쁘죠? 네, 요거는 어, 요 아이 이만 팔천 원, 요쪽 아이 이만 오천 원. 이렇게 해서 오만 삼천 원이고요. 또 오만 삼천 원에 또 이 아이도 하나 또 제가 드려야겠죠? 선물로 이렇게 드립니다. 그래서 오만 삼천 원, 어, 육 번 아이 데려가 주세요. 일곱 번째, <laughs> 아, 이쁜 예, 또 이쁘죠? 뭐 예쁘다고 말할 수밖에 없죠. 꽃을 보고 예쁘다고 표현 안 하는 사람은 없겠죠. 어. 그래서 요 아이도 또 이렇게 두 개를 묶어봤답니다. 아, 이쁘죠? 아, 예뻐요. 그죠? 이렇게 보라색으로 아주 꽃이 아주 예쁘게 섬세하게 뺑그르르 요렇게. 여기에도 뭐라고 써있나요? 담비. <laughs> 담비라고 돼 있어요. 이름도 정말 예뻐요. 담비. 여기 아이는 또 빨간색 이렇게 인드 핑크, 네, 요런 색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 노랗게 꽃, 꽃잎에도 살짝 이렇게 짙게 노란 잎을 살짝 넣어 주셨네요. 색상을 참 예뻐요. 그죠? 이렇게 돼 있답니다. 깊이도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아이들 사이즈는 아, 네, 요거 십일, 내경 십일이에요. 십일 곱하기 십삼, 십일 곱하기 십삼. 또 요 아이도 십일, 십일이고요. 요거도 십삼 나오네요. 어, 너무 예뻐요. 아주. 아, 여기 뭘로 심을까요? 우리 국민이들? 아, 국민이들도 좋고요. 또 우리 창들도 좋고요. 분이 예쁜데, 분이 화분이 어, 꽃으로 돼 있어서 예쁜데 뭐를 심으면 좋을까? 다 좋습니다. 네, 요 사이즈 요거는 또 개당 오만 원이에요. 오만 원에 아, 우리 또 이렇게 아이, 또 아이 하나 선물 드립니다. 요렇게 이렇게 드릴게요. 그래서 아, 일곱 번째 아이도 오만 원에 아, 품어가 주세요. 아, 이 아이는 여덟 번째 아이. 아, 이쁘죠? 새 아이입니다. 요렇게 새 아이가 있네요. 아이고 예뻐라. 요렇게요. 너무 이쁘죠? 이건 또 가격도 이쁜 가격이에요. 아주 착한 가격들. 요렇게. 아, 너무 이뻐요. 그죠? 여기는 또 보라색 해바라기네요. 보라색 해바라기. 그죠? 요렇게 담빛. 아이고 이렇게 있네요. 예뻐요. 또 요거는 이 아이는 좀 커요. 예, 옆에 아이보다 이렇게 담빛 이렇게 돼 있네요. 아우 예뻐라. 아우 정말 정말 빨리빨리 여기다가 식재하고 싶어져요. 또 여기도 이렇게. 아, 색깔 정말 이쁘네요. 요 사이드를 또 봐드릴게요. 오늘은 다 꽃잔치입니다. <laughs> 네, 예, 요 아이 작은 아이, 네, 내경 팔이에요. 팔 곱하기 어, 십일 점 오, 십일 점 오고요. 팔 곱하기 십일 점 오. 네, 그리고 우리 큰아이 십 점 오, 십 점 오 곱하기 아, 십삼, 십삼, 십 점 오 곱하기 십삼이고요. 또 우리 예쁜 아이, 요건 핑크색 아이, 요 아이도 내경 팔, 팔 곱하기 네, 십일, 십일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예뻐요. 아주. 요 아이는 보라색 해바라기, 보라색 해바라기에 또 복이 가득이 들어있고요. 요것도 핑크색에 복이 가득, 보라색 가득. 아유, 너무너무 예뻐요. 요 아이는 이렇게 된 아이가 이만 오천 원, 큰 아이 이만 오천 원, 작은 아이 여기 만 오천 원이에요. 그래서 만 오천 원 두 개, 또 큰 아이 이만 오천 원, 이래서 오만 오천 원에 드려요. 오만 오천 원에 어, 또 제가 요 선물 하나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네, 그래서 어, 여덟 번째 우리 아이들 어, 오만 오천 원에 품어가 주세요. 네, 아홉 번째 어, 사각분이에요. 사각꽃분입니다. 사각으로 돼 있어요. 요렇게 이쁘죠? 아, 이뻐요. 아주 요렇게 예뻐요. 요렇게 가벼우면서도 요렇게 아주 꽃들이 안정감 있게 요렇게 이쁘게, 아, 꽃잎도 요렇게 해서 붙여 놓으셨는데, 아이고, 보이시나요? 너무 예쁘죠? 또 우리 이 아이는, 네, 이 아이는 노란 꽃이었는데 여기가 아주 나무를 어, 입체감 있게 아주 막 요렇게 톡 튀어나오면서도 아, 너무 너무 멋있어요. 아주 뭐 요렇게 정성을 다하여 이렇게 붙여주셨네요. 또 우리 아이도 이렇게, 아이고 예뻐라, 아이고 예뻐라. 이렇게 사각분인데 사이즈도 좋으네요. 어, 이 사이즈도 뭐 어떤 거 심어요 식재하셔도 참 예쁠 것 같아요. 아, 이쁘네요 정말. 네, 구 센티미터예요. 구 곱하기 구. 네, 요렇게 여기도 구 나왔어요. 다 이쁘죠? 네, 요것도 내경 십 점 오, 십 점 오 좀 크지요? 예, 구, 요것도 높이는 구 센티미터예요. 네, 요 아이, 또 요 아이도, 네, 요것도 이제 구 점 오 나와요. 구 점 오에 요것도 십 센티미터. 네, 아주 이쁘네요. 아, 진짜 사각이라, 아, 사각이라서 뭐를 심을까? 이것도 국민이들 뭐, 아, 예쁘죠? 정말 정말. 네, 얘들은 개당 이만 원이에요. 개당 이만 원에서 다리 좀 보세요. 구멍도 이렇게 뻥 잘 뚫려 있고요. 다리가 단단하게 탄탄하게 사각을 아주 딱 중심을 잡고 있어요. 이만 원씩, 개당 이만 원씩 육만 원입니다. 네, 육만 원에 어, 구 번 아이 육만 원 데려가 주세요. 요 아이 또한 또 이렇게 선물 드립니다. 네, 품어가 주세요.
음, 열 번째 아이입니다. 아, 잔잔하지 예쁘죠? 네, 열 번째 아이. 오늘은 이제 우리 열 번째로 영상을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으려고 해요. 네, 그래서 요 보시면 요거 만 팔천 원이죠? 가격표 보이시고 단빛, 아, 정말 예뻐요. 이렇게 밑에도 안에도 이렇게 돼 있답니다. 이렇게, 이거 요거는 또 보라색이에요. 아, 보라색도 예쁘죠? 이렇게. 아유, 예뻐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이 보라색이랍니다. 근데 보라색 좋아하는 사람은 미인이라는데 미인은 아니어서 어, 제 소망이 이쁜 거라 제 이름이 이쁜이로 했어요. <laughs> 네, 이것도 아유 이쁘죠? 아유, 여기에 붉은색에 흰색 터치해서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답니다. 이렇게. 아, 이거 받아보시면 정말 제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예쁠 것 같아요. 정말 예뻐요. 저는 지금 실물 보니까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. 네, 요거 사이즈 이렇게 봐드리면 네, 팔 센티미터예요. 이렇게 팔 조금 넘는데 네, 팔 센티미터 보시고요. 네, 얘도 십 센티미터, 팔 곱하기 십이에요. 팔 곱하기 십이고 얘는 팔 점 오, 조금 크네, 그쵸? 팔 점 오에 아, 십 점 오. 또 요 아이도, 요 아이도 음, 구 센티미터, 내경 구 센티미터 볼까요? 네, 구에다가 또 높이 십 센티미터예요. 아, 이쁘죠? 이거 아주 이쁘게 식재해 보세요. 우리 작은 아이들, 창 작은 아이들, 그런 거 군민 아이들 이렇게 식재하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아, 요렇게 아이는 만 팔천 원씩, 어, 열 번째 아이 오만 사천 원에, 어, 데려가 주시고요. 또 요 아이도 이렇게 선물 하나 이렇게 올려드릴게요. 좋지요? 어, 요것도 어, 만 이천 원짜리 선물이에요. <laughs> 예쁘게 받아가시고요. 또 요 마지막 아이, 네, 오만 사천 원, 오만 사천 원에, 에, 데려가 주세요. 음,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열 번째까지 찍었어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, 아, 우리 구매자 고객님께 제가 달려갔다 오려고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열 번째까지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또 오늘도 하루 편안하게 보내시고요. 또 내일 또, 어, 주말에, 어, 또 우리 또 내일 만나요. 건강하게 계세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